텐트를 안 가져왔어요. 해가 엄청 길어졌네. 안녕하세요. 마트를 못 찾을까봐 여기에 마트 하나 있어서 짜재 마트 왔어요. <laughs> 저 이거 안 먹어봐서 이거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용문산 자연휴양림에 도착했습니다. 여덟 시 삼십일 분이에요. <laughs> 너무 늦었죠. 도착하니까 제가 마지막 손님이라고 얘기해 주셨고, 어, 주차를 여기다 하고 조금 올라가면은, 어, 제가 예약한 사이트가 있대요. 어, 근데 모기가 진짜 많네요. 저 모기향도 안 가져왔는데. 음식물 쓰레기 봉투랑 비밀번호 적혀져 있는 거 너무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고, 어, 가방 메고 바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안녕. 쓰레기 봉투랑 똑같네요. <laughs> 앞쪽에 편히 주차하라고 하셔가지고 주차하고 조금 걸어 올라가고 있어요. 이쪽에도 주차장이 있긴 한데 여기다 주차하는 게 더 나을 거라고 하셔가지고. 아, 모기가 엄청 많네요. 그리고 일단 숲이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바로 옆에 화장실이랑 샤워실 있어요. 어머, 어떡해. 텐트를 안 가져왔어. 어떡해. 텐트를 안 가져왔다. 어떡해. 망했다. 아, 미치겠다. 아, 저 어떡해요. 텐트를 안 가져왔어요. 큰일 났다. 아, 어떡해. <laughs> 미쳤어. 진짜. 아, 어떡해. 아, 어떡해. 텐트를 안 가져오냐. 아, 미쳤어, 진짜. 아, 모르겠다. 어제 분명히 챙겼는데. 아, 폴대만 있으면 뭐하냐고.
그래서 여기서 밥 먹고 그냥 차에서 차박으로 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군요. 불 피우는 것도 안 가져온 거 아니겠지? 아, 에라이? 한 잔 먼저 해야겠다. 막걸리를 사랑하는 JINJIGI. 이거 친구가 줘서 여기다가 일단 막걸리를 먼저 한 잔 할게요. 양평 생막걸리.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한 잔 이래 해볼게요. 아, 텐트도 안 가져왔는데 무슨 막걸리냐. 음, 아, 되게 달달하네요. 달달해요. 단맛이 엄청 많이 나는 막걸리입니다. 이거. 나는 사막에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어우, 망했어. 꽃길은 무슨. 우리는 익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늙어가는 겁니다. 어, 맛있다. 아, 빨리 요리해 먹을게요. 배고파 죽겠네. 그 엄마가 오다가 감자를 쪄준 거에다가 이걸로 감자전을 하고 그리고 비빔면 해서 같이 먹을 거예요. 그래, 맛있게 먹으면 되지. 일단은 이 감자를 이렇게 으깨면 돼요. 으깨주세요. 밀가루 조금이랑 물이랑 물 조금만 넣을게요. 음. 그래도 뭔가 숲속에 와 있는 느낌이 드네요. 아, 그냥 텐트 치지 말고 여기서 잘까?
비빔면 두 봉다리 넣어보겠습니다. 실패할 수 없지. <laughs> 벌레 들어갔어. 너를 어떻게 하면 좋니? 저 오늘 뭐 안 되는 날인가 봐요. <laughs> 아, 이게 왜 안 되지? 아, 오늘 왜 이러냐 진짜. 음, 음, 맛있어, 맛있어. 감자가 엄청 달아요. <laughs> 아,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감자죽전. 감자죽이 됐습니다. 음! 면이 다 불었어요. 어머, 어떡해. 요거 넣어가지고 다 흘렸어? 어떡해. 사실 막 잘 비벼지지도 않았거든요. 아까 감자죽전 이거 하느라 <laughs> 이거 하느라 면이 다 불었어요, 지금. 양념이 이렇게 대충 묻었는데 음! 와! 너무 맛있다. 짠! 음! 뭐든지 기름에 튀기면 맛있나 봐요. 이게 맛있다. 아, 이거 맛있네. 진라면 팔도 비빔면 사려고 그랬는데 이거 잘 샀네. 며칠 전에 집에서 감자채전을 한번 해봤거든요. 너무 성공적으로 돼서 이것도 잘 될 줄 알았지. <laughs> 근데 이게 있는 것 같아요. 뭐든 잘 되는 날이 있고 안 되는 날이 있고, 그래야 뭐 인생도 재밌지. 아시죠? 저 이거 비빔면 두 개, 두 개예요. 비빔면 두 개 먹어줘야 돼. 양심상. 하나 먹는 사람은 진짜. 이왕 텐트 안 가져온 거 내일은 조금 일찍 일어나서 어차피 데크에서 놀 수가 없어서 여기에 백운봉 가는 코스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좀 일찍 일어나서 등산을 할까 봐요. 사실 등산할 생각 없었거든요. <laughs> 봐요. 겉바속촉이긴 해요. 다 인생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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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평 생 막걸리. 용문산이 양평에 있는 거잖아요. 그쵸? 사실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너무 달아. 응. 근데 좋아하시는 술 좀 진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도 여행 갈 때마다 막걸리 새로운 거 먹으니까 음. 기분이가 좋군요. 음. 제가 평소에 차박을 가끔 해서 텐트를 안, 안 가져왔지만 잠은 잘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내일 아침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텐트 철수 안 해도 되잖아. <laughs> 아, 일 분 남았다. 정리하고 대충 내려, 내려갈게요. 완벽한 식사였습니다. 와. 와. 저는 이제 세수를 하고 주차해 놓은 차 위치로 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순박해진 얼굴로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휴양림 주차장에서 차박하게 생겼네요. 차 안에 들어가서 인사드릴게요. 여기는 어디냐면 저희 차 안입니다. <laughs> 여러분 죄송해요. 잠깐 눕방할게요. 차 안에 왔어요. 진짜 조용하고 아늑해요. 편안하네요. <laughs> 아, 근데 아까 전에 진짜 멘붕이었는데 그래도 차 안 가져왔었으면 진짜 큰일 났을 뻔했어요. 저 차 안 가져왔으면 어디서 자냐? 그쵸? 저 오늘 지금 열한 시 삼십사 분이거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올라가는 길에 일 번, 이 번, 삼 번 데크가 있고 제 팔, 칠, 육, 오까지 요 길 앞에 있어요. 제 데크 진짜 좋네요. <laughs> 이렇게 전망도 좋아요. 나의 팔 번 데크. 아, 십일 번 데크가 여기 안에 숨어져 있구나. 이거 십일 번 데크.
아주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차에서 진짜 꿀잠 잤어요. 깊이 있게 꿀잠을 자고 지금은 여섯 시 육 분이에요. 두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해가지고 조금 힘내서 등산해볼게요. 레디? 출발해볼게요. 백운봉까지 한번 가볼게요. 선크림이 필요 없을 정도로 숲이 많이 우거져 있어요. 하, 완전 남자 같네 오늘. <laughs> 평지가 전혀 없어요. 계속 어, 나 어떡해. <laughs> 계속 오르막길입니다. 오르막길. 아, 아닙니다. <laughs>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유튜버시래?
네네. 그냥, 그냥 취미로.
엠지세대구나.
네. 기록 남기는 취미. <laughs> 아, 아니죠.
저기 Y세대 아니죠? X세대.
X세대예요, X세대.
뭐 많이 한다. X도 뭐 많이 뭐, 뭐 엠지세대도 있고.
Y도 엠지도 뭐 많더라고.
어, 찍어드릴게요. 제. 아이고. 백년 약수 받았어요. <laughs> 아직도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내 도가니. 대박이구나. 스키장까지만 갈까? 어떡해. 아니야, 그냥 가자. 화이팅. Yes. 어제랑 오늘 뭔가 잘 안 풀리는 날이었으니까 백운봉을 가서 한번 잘 풀릴 수 있게 도와달라고 해야겠다. 일 킬로미터 이상 올라올 때까지는 전혀 평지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서야 평지가 나왔어요. 네. 이제 또 오르막이 나오겠죠? 우와, 처음으로 view가 보이네. 영 점 사 남았어요. 오케이. 아, 뭐야. <laughs> 계단. 실하다. 실화야. 또 너야.
와우. 화이팅. 우와, 미쳤어. <laughs> 와, 어떡해. 우와. 아, 다 왔어. 잉. 신선이 될 것 같구나. 우와, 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 백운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땀난 거 봐요. <laughs> 한 시간 반 정도 산행했고 이렇게 올라오면 탁 트인 능선을 볼 수 있어요. 짠! 구백사십 미터 높이네요. 근데 요 정상에 똥파리들이 엄청 많아요. 어, 여기에서 백패킹 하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여름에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고려, 아, 빼빼빼빼빼. <laughs> 너무 뷰가 너무 환상적이긴 합니다. 지금 이 소리가, 소리 좀 들리시죠? 이게 파리 소리예요, 진짜. 왜 이렇게 파리가 많지? 희한하네. 뭔가 되게 그림 같죠?
어, 벌레가 너무 많아. <laughs> 여름에 어떻게 다들 백패킹 하시지? 나 진짜 의문이다. 이 정도로 파리랑 막 벌레가 많은데 백패킹 하시는 거죠? 다들? 진짜 멋지셔. 회색 티 안 입길 잘했네. <laughs> 난리 났네. <laughs> 이게 뭐야? 응? 응? 이게 뭐야? 아, 근데 이 약수물 진짜 맛있어요. 분명히 집에서 다, 집에서 정수된 물 가져오고 그거 먹다가 그 버리고 이거 바로 먹었거든요? 근데 맛이 완전 달라요. 진짜 신기해. 천년 약수? 이거는 진짜 강추. 먹어보세요. 최고. 이쁘긴 이쁘다. <laughs> 아, 진짜 맛, 진짜 맛있어요. 뻥 안 치고. 얼굴이 좀 익었네. 해가 너무 들어서 이제 촬영 그만하고 하산할게요. 성공! 성공! 그래도 꼭대기까지, 백운봉까지 올라갔다 내려가는 길입니다. <laughs> 아, 근데 굉장히 뿌듯한 느낌이 있어요. 음. 했다. 백운봉 봤다. <laughs> 적합. 어. 약수를 여기에서 바로 퍼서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 진짜 저 먹어본 약수물 중에 제일 맛있어. 아, 한 번 더 먹어봐야겠다. 아, 진짜 맛있어. 와. 백년 약수도 최고. 귀한 약수물 받아갑니다. 가서 엄마 줘야지.
처음에 제가 출발했던 입구고 정확하게 한 시간 이십이 분 걸려서 도착했어요. 아, 얼굴 한번 씻고 사이트로 다시 가겠습니다. 아, 타프 여기 필수겠다. 해가 너무 많이 난다. 와, 저 이쪽에 찌그러져서 좀 쉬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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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치 보고 있으니까 별로 배가 안 고프네요. 편의점에서 산 거 커피랑 호떡 구워 먹게요. 호떡. 짜잔. 칸타타 아이스 바닐라향. 호떡이를 구워 먹어야겠다. 자, 호떡이를 구워봅시다. 꿀맛이다.
열 시 십이 분이어서 저도 조금 이따가 정리하고 출발하겠습니다.
Through the stars could I see the light? All those days we fought against ourselves. Through the
어, 근데 저 진짜 개인적으로 팔 번 데크 완전 강추해요. 이쪽 그 십이 번 데크를 바라보는 view가 진짜 예술이에요.
Make a better place.
근데 저기 구 번, 십 번도 좋은데 너무 마주보고 여기가 진짜 딱인 것 같아요. 다음에 텐트 가져와서 <laughs> 제대로 한번 놀아볼게요. 이쪽에 바라보는 view가 진짜 예술이에요. 아, 날씨가 진짜 덥다. 안녕!